있으니까. 최초의 완벽했던 창조물 아담이라는 제목으로 오후 예배 시간은 좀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인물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한번 준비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 인물들이 참 많죠. 그래서 그 인물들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있는지, 결국에는 성경도 사람 사는 이야기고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이야기다 보니까 그 인물을 빼고는 성경의 내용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후 예배는 좀 우리가 좀 간단한 주제지만 그래도 인물을 통해서 말씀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성경의 첫 번째 인물은 설명할 필요 없죠. 아담이죠, 아담. 네, 아담. 최초의 인물. 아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최초의 인물, 최초의 사람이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다 그 목적과 그 이유를 가지고 다 창조하셨습니다. 이 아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도 하나님이 그냥 창조하신 게 아니고요. 목적이 있었고 이유가 있었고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담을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은 무엇이었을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해라. 끝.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해라. 에덴 동산에서 잘 살아라는 거죠. 다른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잘 살아라. 건강하게 잘 살아라. 생육하고 번성해라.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신약성경 예수님의 관점으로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아담은 아담을 시작으로 이 예수님의 역사가 쓰여졌고 예수님의 구속사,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역사가 사실 아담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아담이라는 인물은 참 굉장히 우리 성경에 있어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성경적인 면에서, 상징적인 면에서, 신학적인 면에서 이 아담을 제외하고는 설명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아마 아담은 최초의 인물이기도 하지만 또 상징적인 면에서, 성경적인 면에서, 신학적인 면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아담입니다. 두 가지 한번 관점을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 최고는 아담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맨 마지막에 창조하신 창조물이 누구일까요? 무엇일까요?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신 창조물, 바로 아담이죠. 아담.
그러니까 창조의 끝, 종점, 최후, 창조의 마지막 순간은 아담이 그 순간에 있었던 거죠. 가수들이 노래를 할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이 주인공일까요? 나중에 나온 사람이 주인공일까요? 나중에 나온 사람이 좀 더 비싸고 더 주인공이잖아요. 이 하나님의 창조도 뭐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뭐 순서상으로 뭐 중요함에 높낮이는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6일째 되던 날에 아담을 창조하시고 거기서 창조를 멈추셨어요. 그 다음날 안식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아담이 창조의 마지막이고 창조의 꽃인 것은 그건 분명한 사실이죠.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실 때 그냥 막 막무가내로 만드신 게 아니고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셨습니다. 저 우리가 의미하는 대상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하나님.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형상은 사람의 형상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형상이 더 먼저 있는 겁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옆에 분 계신 분들의 얼굴을 보고 있으면 옆에 분에 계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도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그리고 그 창조의 목적은 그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려라. 사실 하나님은 아담을 창조하시고 방목하지 않으셨어요. 아담은 다른 창조물보다 더 특별한 축복을 주셨죠. 그것이 바로 29절과 31절 다시 한번 말씀 한번. 예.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땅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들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 위에 사는 모든 것, 곧 생명을 지닌 모든 것에게도 모든 푸른 풀을 먹거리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 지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아담을 창조하시고요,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아담의 실제적인 그 에덴 동산의 실제적인 주인은 누구일까요? 아담이에요, 아담. 사실 보세요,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다 권한을 주셨어요. 네가 다 다스려라. 그리고 이름도 네가 지어줘라. 네. 오늘도 어김없이 핸드폰 벨소리가 울립니다. 네. 에덴 동산의 실제적인 그 권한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은 그냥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고 그 안에 모든 권한은 아담이 가지고 있었어요. 다 다스리고 다 네가 먹고 심지어 그 이름까지도 네가 다 알아서 지어줘라. 그러니까 실제로 에덴 동산의 주인공은, 에덴 동산에 실제적으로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이 아담이죠. 근데 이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이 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좀 불쌍해 보이셨는지 아담이 자고 있을 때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창조하십니다. 창세기 2장 21절. 그래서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든 사이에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고 그 자리는 살로 메우셨다. 그래서 여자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죠. 하와가. 근데 저 말씀을 보면 따지고 보면 창조의 마지막 창조물은 사실 남자가 아니에요. 그렇죠. 누굽니까? 하와예요. 하와. 여자입니다. 우리가 이제 내려주시고 말씀 내려주시고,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아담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하와가 조금 좀 축소가 되는데, 사실 성경적으로 순서상으로 보면요, 정말 하나님의 마지막 창조는 하와였습니다. 여자였어요. 여자. 여자가 더 특별한 창조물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재료를, 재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남자는 뭘로 만들어졌습니까? 흙으로 만들어졌죠. 하와는 뭘로 만들어졌습니까? 뼈로 만들어졌어요. 일단 남자와 여자는 그 시작부터가 차이가 납니다. 남자는 흙으로 만들어졌고 여자는 이 남자의 그 뼈로 만들어졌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제가 사진을 한번 교보제로 가져와 봤습니다. 남자는 흙으로 창조하셨어요. 근본인 흙이죠. 근데 여자는 뼈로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누가 더 튼튼하고 오래 살까요? 이건 성경적으로도 그렇고 과학적으로도 그렇고 이미 증명된 사실 아닙니까? 네, 내려주세요. 흙으로 만든 남자와 뼈로 만든 여자의 차이점이 분명히, 분명히 나타나죠. 그래서 그런지 남자보다 여자가 평균 수명이 5년이 더 깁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냥 성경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 흙으로 온 인생이고 또 뼈로 온 인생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초등학생들 보면 여자아이들이 더 빨리 커요. 그리고 또 정신 연령도 더 여자아이가 더 남자보다 더 빨리 성숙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육체도 그렇고 정신도 그렇고 남자보다 여자가 좀 더 우월해진 것 같아요. 수명도 마찬가지고. 흙으로 온 남자보다 뼈로 온 여자가 더 건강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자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 목적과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20절 말씀을 보시면 그 사람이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이 붙어 주었다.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하와를 돕는 배필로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와라는 이 여자라는 이 창조물은요, 처음부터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남자의 돕는 배필로, 돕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여자를 창조하셨던 것이죠. 지금 혹시 아내로서 남편을 돕지 않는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 재미있는 사실은 돕는다는 것은 내가, 이제 말씀 내려주시고, 내가 남자를 돕는다, 누구를 돕는다고 했을 때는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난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도와줄 수 있잖아요. 내가 도와줄 사람보다 능력이 없으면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여자를 창조하실 때 너는 남자를 돕는 배필로 창조하시고 그렇게 만드셨으면 남자보다 좀 더 뛰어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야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저런 생각과 이제 말씀을 고려해 보면 남자보다 여자가 더 이렇게 하나님이 더 고등하게 창조하지 않으셨을까? 그 재질부터 해서 인간의 수명부터 해서 자라나는 성장부터 해서 모든 과정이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남자보다 여자가 더 정신연령으로도 더 훌륭한 것 같고 감수성도 이번에 더 훌륭하신 것 같고, 이번에 한강이라는 작가가 대한민국 최초로 노벨상을 타지 않았습니까? 이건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영광스러운 일 아닌가요? 그분도 여자잖아요. 감수성이 뛰어나고. 그래서 돕는 배필로 하나님이 이 여자를 창조하셨을 때는 분명 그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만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이 아담을 돕는 배필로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여자를 마지막으로 또 창조하지 않으셨을까? 뭐 그 어디에도 없는 이야기지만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모습, 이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는 하나님의 완벽한 창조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어느 것이 우월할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그 하나님의 창조물 속에는 하나님의 완벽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아담을 통해서 우리는 본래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창조주로서 본래는 거룩한 존재였습니다. 아담을 통해서 보면 알 수가 있죠. 거룩은 죄가 없는 곳에서 필요가 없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는요, 거룩이라는 단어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거룩이라는 개념 자체가 필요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거룩하신 곳이고 하나님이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에는 거룩이라는 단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 거룩이라는 단어가 필요했을까요? 필요가 없죠. 하나님의 완벽한 창조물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거룩이라는 단어, 거룩이라는 개념은 사실 필요치가 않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고 있을 때 그곳에는 거룩은 필요 없었습니다. 거룩해야 할 노력도 필요 없었고 거룩해야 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것 자체가 거룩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장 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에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다 창조하시고요, 일곱째 날 안식하는 날, 그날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셨어요. 첫날부터 여섯째 날 그 모든 창조물을 하나님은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 거룩하다라는 단어가 카다시라는 단어인데 성별하고 구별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날부터 여섯째 하와까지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은 거룩하다라고 성별하셨고 구별해 주셨습니다. 그럼 에덴 동산에, 말씀드려 주시고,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는 거룩한 존재였을까요? 거룩하지 않은 존재였을까요? 거룩한 존재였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7일째 되는 날 다 거룩하다 구별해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로 성별되었고 구별되었던 아주 완벽한 창조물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거룩은 필요 없었습니다. 이미 그 자체가 거룩이었고 하나님이 그렇게 구별해 주셨고 성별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거룩이라는 단어를 언제 말씀하시냐면 출애굽기 3장 5절에 말씀하십니다. 한참 지난 후에 출애굽기 3장 5절에 하나님이 이때 또 거룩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모세의 부르심을 할 때 하나님은 또 거룩이라는 단어, 이 카도시라는 단어를 말씀을 쓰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모세 앞에서 이 거룩이라는 단어를 쓰셨을까? 왜 내 앞에서 너의 신을 벗어라 말씀하셨을까? 왜 그랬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이 땅의 거룩은 사라졌습니다. 만약에 이 땅에 에덴 동산의 그 거룩이 계속 유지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필요가 없죠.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는 내 앞에서 신을 벗어라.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 땅에 거룩은 사라졌고 거룩은 오염이 됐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신 거죠. 이곳은 내가 있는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는 신발을 벗어라. 내 앞에서 거룩해라. 그 뒤로 하나님은 수없이 사람들에게 거룩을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0장 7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에덴 동산에서는 거룩이라는 단어가 필요 없었지만 이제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으로 죄에 오염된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계속 사람들에게 거룩을 강조하십니다. 시편 29편 2절. 여호와께 그의 이름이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계속 거룩이라는 단어를 반복해 말씀해 주십니다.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거룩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없었지만 그곳에서 죄를 짓고 불순종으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난 이후로부터는 이 땅 가운데 거룩은 사라졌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거룩하라 거룩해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태초에 이 땅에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만드셨지만 에덴 동산에는 완벽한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었지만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그 거룩은 사라졌고 그 거룩은 오염됐고 우리는 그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하나님 말씀처럼 우리는 이 거룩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저는 이 거룩하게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아가라 했을 때 그것은 저는 최초의 모습, 아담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거룩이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객관적으로 구별할 수가 없잖아요. 거룩을 어디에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아담의 최초의 모습, 하나님의 완벽했던 그 창조의 아담의 모습, 죄가 없는 모습, 불순종이 없는 모습, 에덴 동산에서 그 완벽했던 거룩했던 모습. 우리가 거룩을 이야기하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자 했을 때는 그 최초의 아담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거룩을 회복하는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창조의 7일째 되던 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성별하시고 구별하셨던 그때의 그 모습, 최초의 아담의 모습, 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는 거룩을 회복하는 모습이라 믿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완벽했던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했던 그곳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 않고 그냥 가만히 살았더라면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일도 없고 죄로 인해 심판받을 일도 없고 죽음과 사망의 심판을 받을 이유도 없었죠. 그냥 영생을 그 에덴 동산에서 완벽한 하나님의 창조 동산에서 살 수 있었는데 그것이 왜 무너졌냐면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거룩이 가려지고 거룩이 깨졌을 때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많이 계속해서 지금까지 많은 말씀을 통해서 거룩하게 살아가라, 거룩하게 살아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거룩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이 최초의 아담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이 거룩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최초의 모습으로, 불순종 이전의 모습으로, 죄의 모습 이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그 모습으로 돌아가고 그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살아갈 때에 거기에 거룩이 있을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죄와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거룩에 상하고 거룩에 파괴졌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서 이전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완벽했던 보시기에 좋았던 그 모습, 그 거룩한 모습으로 회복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담은 본질이 하나님의 창조한 거룩한 존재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완벽한 완벽한 창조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죄를 짓고 그 거룩이 깨졌을 때 하나님과의 단절됐던 것처럼 우리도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완벽한 창조물이었지만 우리의 죄로 인해서 자꾸 하나님과의 단절된 삶을 살아갑니다. 거룩이 사라지고 거룩이 파괴가 됐어요. 우리는 늘 죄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의 본연의 모습은 하나님의 완벽한 창조물입니다. 우리는 그 거룩한 모습을 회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불순종을 멀리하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순종함으로, 말씀의 순종함으로 거룩한 모습을 회복했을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하나님의 순수한 창조의 완벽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인해 죄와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한 분의 희생과 죽으심으로 거룩함과 구원이 다시 세워졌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리 성도의 지켜야 할 삶이고, 최초의 거룩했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으로 회복되는 성도의 삶이라 믿습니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이 아담의 죄를 짓기 이전의 모습, 거룩한 모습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충만한 역사 가운데, 기적 가운데 살아가시는 거룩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